저는 원래 채식, 채식주의자라서 채식을 좀 먹어보려고 했는데 저기 못난이 아들놈들이 또 뭐 고기를 또 아까 아침에 또 그렇게 수육국밥을 먹어놓고 또 아이스크림을 몇 개씩 처먹고 나와서 또 이걸 이걸 먹는다고 그러네. 오겹살 만, 만, 만 사천, 사천 원짜리 두 개예요. 두 개. 하나 가지고 집에로 안 가요. 애들이 아, 각자 한 판씩 먹어도 두 개가 필요하다고. 저도 저도 조금 뺏어 먹어야 되니까. 근데 부추는 부추는 씻어주면 되고요. 제가 제가 아까 한 번 씻었어요. 부추 겉절이를 담아야 되고요. 예. 준비한 건 이제 이제 고춧가루가 이제 어머, 안면도 어머니 표 고추, 고춧가루고요. 태양초예요, 태양초. 그리고 이제 당근은 그냥 이, 이, 있으면 넣고 없으면 안 넣으셔도 돼요. 양, 중요한 건 양파, 양파가 가장 중요해요. 양파. 파도 있으면 넣고 없으면 안 넣어도 됩니다. 지금. 이, 이게 어차피 이거 엽록소야 다 똑같은 것들. 얘, 얘도 얘도 매콤하잖아요. 얘도. 그러니까 안, 안 넣으셔도 돼요. 파, 파 있으면 넣으셔도 되고, 뭐 쪽파라도 있으면 넣으셔도 되고, 이거 안 넣으셔도 상관없어요. 제가. 부추김치는 그냥 저 부추만 넣어도 돼요. 양파를 한, 한 두세 개 넣으시면 좋아요. 예, 큰 걸로 두세 개. 예. 양파를 많이 넣을수록 맛있어요. 예. 고추도 이제 어른들이 드실 것 같으면 이제 고추를 한 서너 개 넣으시고, 애들이 있으면 사실 안 넣으셔도 상관은 없어요. 그 이제 저거 백, 백색가루 저거 예, 설탕이 조금 필요할 것 같고요. 설탕 싫어하면 이게 저 매실, 매실, 매실청 있죠? 매실탕을 좀 넣으시고요. 참기름이나 저 저거 모양 내려면 저, 저 깨, 깨소금 통깨를 좀 뿌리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고춧가루 아까 말씀드리고, 그 다음에 이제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멸치액젓이, 멸치액젓이 이제 없으시면 뭐 따, 다른 젓갈류를 좀 조금 넣으셔도 돼요. 겉절이에요, 겉절이. 김치가 아니고 겉절이라고. 그렇죠? 이제 잘 씻어준 다음에 제가 저, 저, 저거 이제 한, 한 두세 번 씻어, 물로 깨끗이 씻은 다음에 뜰채에 걸른 다음에 툭툭툭 털어가지고 이제 그 다음에 어, 찰로, 찰로, 칼로 잘라야지. 가위로 잘라도 되고. 이거 너무 지저분한 것들은 이제 좀 더 다듬어 주시고. 예. 한, 한국 부추라대. 서울 부추 조합에서 왔대요. 이거 어디서 왔는지 모르겠어. 서울 부추 조합이 가장 맛있다는데. 아, 부추는 안면도 부추가 가장 맛있지. 뭔 강아지 껌 씹는 소리야. 신토불이요. 안면도 어머니 그 밭에 있는 고추가 좋아. 참 모든 음식이 좋지. 우리 것이 좋은 것이.
같은 나라에서도, 같은 나라에서도 자기, 자기, 자기 동네 게 맛있다는데 뭐. 고구려, 신라, 백제, 원나, 탐나, <laughs> 가야 또 있어. 저기 뭐 있잖아. 같은 나라에서도 이렇게 싸우는데 먹는 거 가지고. 옛날에 그 조선 절 어디지? 저 경상도, 전라도, 강원도, 충청도 말고 저기 뭐 어디야? 제주도 말고. 제주도는 원래 원래, 원래 전- 전라남도였으니까 그렇고. 아, 저, 저 저기 뭐 몽골 어디 있잖아요. 막 저기 막 저기 한, 막 한나라, 금나라, 초나라, 막 저기 당나라 다 그랬잖아요. 싸웠잖아. 맨날 싸웠잖아. 원나라 막 이런데. 아이고. 하여튼 진나라도 있고 해. 계속 이름이 바뀌겠지만 어차피 다 중국 중국 사람들인데 뭐. 중국 사람들, 몽골 사람들. 그, 그 원래 한족은 원래 칭따오 그쪽이 한족 한족이에요. 칭따오, 칭따오. 그 맥주 만드는 그 칭따오 있지, 칭따오. 원래 한족의 본토는 베이징이나 그 상하이가 아니고 그게 제가 정확한 지식으로 알고 있어요. 예. 아, 그 중국 중국 사람들 줄 가서 줄 가서 가르쳐, 가르쳐줘서 가르쳐 알고 있는 거예요. 가끔 중국 한족들이 조율을 해요, 저한테. 그 중국 역사에 역사에 대해서 가르쳐 주죠. 예, 나 안, 안, 그 조율사가 쓸데없는 것들을 많이 알고 있어요. 이 사람 많은 사람을 만나기 때문에. 제가 많은 걸 아는 것처럼 보이는 것은 많은 사람을 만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<laughs> 다양한 부류의 인간들을 만나요. 특히 좀 부자들, 예, 친일파들과 그 돈 많은 자, 자식들의 후손들 만나고 다니죠. 아, 원래 피아노가 그런 거예요. 예. 삼겹살 좀만 기다려라. 아, 아저씨가 맛있게 구워줄게. 아니, 참 삼겹살 아닙니다. 이거 오겹살입니다. 저건, 저건 이거 제 음료수입니다. 저, 저 술이 아니에요. 초록물병. 자, 잘라서 제가 이제, 잘라서 이제 제가 멸치액젓 뿌릴게요. 고추, 고춧가루하고, 네. 매, 매실청하고, 네, 설탕을 한, 한 두 숟갈, 세 숟갈 넣으셔도 돼요. 상관없어요. 음. 다 당뇨병 있으면 안 넣으셔도 되고요. 예. 어, 자, 자를게요. 음. 일단은 이제 귀찮지만 제가 칼이 좀 만들기 전에 칼을 갈 때가 있는데 숫돌, 숫돌, 숫돌한테 갔다 오기가 미안해가지고 칼 갈면 숫돌이 힘들어할 것 같아서 그냥 안 갈고 그냥 잘랐어. 이, 이 센티미터, 이 센티미터 간격으로 제가 잘랐고요, 보통. 뭐 하나에 한 이 센티미터, 삼 센티미터 정도 돼요. 저 잘, 토막이. 이거 잘랐어요. 저 고추가 저 매울 것 같아가지고 또 고추를 제가 세 개, 세 개만 잘랐어요. 여섯 개인데. 그다음에 이제 참기름하고 매, 매실, 매실청하고 설탕을 한 두 숟갈 넣을게요. 그리고, 그리고 이제 저 깨소금 좀 넣고요. 이거, 이거 고춧가루 넣고. 다른, 다른 젓갈류가 있, 젓갈류 있으면은 좀 넣으셔도 돼요. 알았죠? 다른 젓갈류를 좀만 넣으셔도 된다고. 아주, 아주 뭐 젓갈이 없으면 그냥 간장, 간장을 조금만 넣으셔도 돼요. 사실. 간장을 조금 넣고 무쳐 먹어도 먹을만 해요. 예. 그렇죠?
네, 일단 묻혀, 묻혀드릴게요. 양념할게요. 일단 이, 이 겉절이라서 이게 뭐 김치가 아니에요. 이 정도만 넣고, 또 너무, 너무 하얗면, 하얗면 좀 한, 한 숟갈 더, 더 넣으면 되고. 이것도 이거 자를 시간 없다고 이거. 유튜버가 아니라서 이게 거치대가 없어요 지금. 거치대가 없어서 내가 손으로 내릴 수밖에. 한 손을 핸드폰을 들고 있다고 제가. 그 다음에 어차피 묻힐 거니까 빨리, 빨리 드실 것 같으면 참기름을 넉넉히 넣으시고요. 좀, 좀 오래 드실 것 같으면 참기름을 아, 아예 안 넣으시면, 안 넣으시는 게 또 김치가 좀 오래 가요. 음, 겉, 겉절이도 김치는 김치죠. 이제 멸치액젓을, 멸치액젓을 좀 넣고요. 멸치액젓 이제 부족, 부족하네요. 새 것도 있거든. 멸치액젓, 멸치액젓이 부족하면 그 가, 가스오부시를 좀 넣어도 돼요. 가스오부시 쯔유를, 쯔유를 좀 넣으셔도 되고요. 설탕은, 설탕은 그냥 눈곱만큼만 넣으시고. 구멍이 작아요. 흉보지 마세요. 구멍이 작다고, 저 설탕 봉지가. 그것도 오래, 오래돼가지고 설탕이 잘 나오지도 않아. 그 다음에 이제 매실청을 셋, 넷, 다섯 이렇게. 이것도 새, 새 거라서 구멍이 작아요. 열심히 뿌려도 소용없어요. 이렇게 해서 이제 제가 묻혀드릴게요. 쓰레! 쓰레 빨리 와, 이거 장갑 하나 껴. 빨리 지갑, 이거, 이거, 이거 버무려, 버무려. 빨리 장갑 좀 껴.
뭐?
장갑, 장갑 하나 껴, 장갑.
왜? 뭔 일인데?
장갑 하나 껴. 지금 서랍에 있잖아, 서랍. 두 손으로 하면 좀, 두 손 다 끼는 게 좋은데. 그래, 금방 끝나는데.
그래?
맛있을 것 같아, 안 맛있을 것 같아?
좋은데?
두 손, 두 손으로 하면 더 편하지. 어차피 비닐장갑 하나 더 쓴다고 뭐, 그, 그 재산이 탕진되냐, 뭐. 그렇다고 뭐, 나, 나라가 망하냐.
장갑 김치 담글 때는 원래 이제 나물 무치는 게 아니잖아. 빨리 두 개 껴. 자, 장갑 두 개.
응.
저희 못난이의 손이에요. 깊이 퍼. 깊이 퍼서.
네.
깊이 퍼서 담그고. 잠깐만 스톱. 고추, 고춧가루 좀 더, 더 뿌리고. 고춧가루 더 뿌리고. 아, 이쪽 한 번만 더. 됐다, 됐다. 너무, 너무 매우면 네, 아, 네 동생이 싫어해.
그래?
이렇게 두 손으로, 두 손으로. 파, 파듯이, 후벼 파듯이. 또 유튜브에 또 동영상 올리는 사람들이 많네. 이렇게 비벼 계속 위로. 두 손으로, 두, 두 손으로 같이. 두, 두 손 항상 막, 두 손 이렇게 같이, 같이 붙어야 돼.
응.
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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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이게, 이게. 응.
그래, 그렇게 두 손으로 항상. 두 손이 항상 만나야 된다. 한 번, 한 번 집어넣을 때마다 두 손이 만나야 돼.
그래?
깊이 파서 두 손이 만나는 게 좋다고. 그래야 같이 이렇게 딱딱딱 떨어 깨끗이, 깨끗이 떨어지지. 그래, 그, 그런 식으로. 두 손이 한 번 만나야 돼. 그, 그, 그게 두, 두 손을 같이, 배추장도 맞들면 낫다 그랬어. 한 손으로, 한 손으로 하는 거보다 두 손으로 맞추면 딱딱딱딱딱 떨어져. 깊이 파서 비비고 비비고. 한번 흔들어, 흔들어, 이렇게. 들어. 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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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어 줄게. 이쁘잖아.
응.
좀만, 좀만 더 비벼. 한, 한, 한 열 번만 더 비벼.
응. 응.
옛날에 노인네들은 막, 이거 김, 김치 담글 때도 슬슬, 빨래, 빨래터에서 빨, 방망이 두들길 때도 슬슬 거리고 또, 그 오줌 눌 때 오강, 오강 비빌 때도 막, 슬슬 짜증. 할머니들, 아, 그 할머니들 다, 다 들어가셨어. 그리고 뭐, 미신은 나, 계속 뭐 할 때마다 슬슬, 슬슬 뭐 귀신 부르는 거야. 옛날 할머니들 말이야. 뭐, 꼭, 그 무슨 뭘 해.
그래?
뭐 할 때 가만히 안, 안, 일을 안 해. 뭐 해. 뭐 미신을 부르는지. 귀신을 부르는지. 자기, 자기들은 거의 뭐 추임새라고 그러는데, 음악에서는 추임새라고 그래, 추임새. 음악 할 때 이렇게 막 같이 얼쑤 얼쑤 하고 추임새 넣는 거 있잖아. 박자 맞출 때.
응.
리듬 사이사이 이렇게, 그러니까 뭐 간장 뿌려주는 거 있잖아. 그런 건, 빨래 하는 사람들이나 그 음식, 음식 만드는 사람이나 뭐 요리하는 사람들도 계속 뭐 할, 할 때 뭐라고 해.
응. 응.
나처럼 잔, 잔소리도 차차차차차. 나는 참 말이, 난 막 입이 무겁지. 말을 시키지 않으면 말을 안 해.
약간, 그래.
그만해. 간장 봐봐. 하나 봐봐. 살짝 간만 봐봐. 안, 안, 안 달면, 어차피 다 달지 않는 게 좋아. 먹을만해?
맛있는데? 엄청 맛있는데?
어, 아유.
달달하네.
이렇게 해서 끝납시다. 다, 다 털어. 털고. 여기다, 여기다가, 여기다, 여기다 집어넣어야 돼. 나 김치통에 집어넣어.
응, 자꾸?
어. 여기다, 집, 거기다 집어넣어. 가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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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져. 저쪽 식탁 가서 해, 식탁 가서.
가져가. 내가 네가 닦아놨으니까. 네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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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라. 이제 네가는 해. 네가 네가 하라.
여기다 넣으면 돼 바로?
네가 해.
바로 넣으면 돼? 바로 넣는다.
나 이제 아빠는 고기를 구워줄 테니까 이제 난, 난, 넌, 나는 채식주의라서 그거 다 덜지 마라. 좀 남겨놔라. 좀 이따 밥, 좀 이따 고기 먹을 때 싸먹게. 어?
아, 다 넣지 말라고?
어?
다 넣지 말라고?
아니 조금 고, 한 일 인분 먹을 거면 남겨놓으라고. 다, 다, 다 집어넣지 말고.
어, 남겨놨어.
어. 얘가 말귀, 말귀 못 알아들어요. 아니, 스무 살, 스무 살이 안 돼가지고 멍청해서 그래. 이해해주세요.
말끼 말 잘, 아니 알아들었는데 왜 그러는데요?
세상 물정을 살아봤어요. 이렇게 해서, 이렇게 해서 이제 저의, 저의 이제, 저의 이제 삼류 요리는 끝났어요. 부, 부추 겉절이. 맛있게 드시오. 음. 맛있게 드시오. Thank you.